좌표 평면 위에서 x 빼기 2의 제곱 더하기 y 빼기 1의 제곱은 r제곱과 원 밖의 점 5,6이 있다. A에서 원에 그은 두 접선이 서로 수직일 때 반지름 R의 값을 구하면서 이것도 곧잘 나오죠. 자, 중심이 이렇게 있어요. 2,1이야. 그런데 원 밖에서 접선 그었더니 수직이 된대. 그 점이 지금 5,6이래. 그러면 일단은 여러분은 거꾸로 이렇게 그림을 수직이 되게 먼저 그려볼게요. 이렇게. 접선이 수직이 되게. 요 점이 5,6이다 이런 얘기야. 이해되니? 응. 그러면 잘 봐봐. 여기서 선을 이렇게 접점을 연결하면 여기도 90도, 여기도 90도가 될 거야. 그치? 그러면 얘는 무슨 사각형 만들어져? 정사각형 만들어지는 거지? 돼요? 어. 반지름 구해라. 그래서 반지름. 자, 그럼 여기 R이야. 그지? 여기 R이야. 그러면 요 길이는 얼마가 되는 거야? R 루트 2가 되는 거지, 그치? R 루트 2가 두 점 사이 거리와 같잖아. 9, 25, 루트 34가 되죠, 그죠? R 값은 얼마가 되는 거야? 루트 17이 되는 거야. 답은 1번.